안녕하세요, 용시입니다. 오늘은 여기 싱크대 자리인데 후드 구멍이 이쪽으로 나와 있어요. 싱크대 여기 가스레인지고 여기 후드 가까이 와보세요. 이 후드 구멍을 보여줘야지. 후드 구멍이 여기 있는데 저희는 요거를 이쪽으로 옮길 거예요. 왜 그렇게 옮기느냐? 지금 보시면 요게 원래 뚫려있던 자리인데 요게 지금 베란다로만 연기가 나오게 되죠. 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저 보일러관처럼 저렇게 바깥으로 나가야 되는데 빨래를 넣어 놓으면 이 음식 냄새가 빨래에 다 배기겠죠? 그렇기 때문에 구멍을 이쪽으로 옮겨서 이쪽에 구멍을 뚫어서 밖으로 자바라를 연결할 겁니다. 그래서 이쪽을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공구를 빌려주는 업체를 가서 이 코아, 건식 코아라는 제품을 구매했습니다. 구매가 아니고 4만원에 임대를 했습니다. 날을 보시면 요거 100파이로 돼야 되는데 108파이로 뚫어서 약간 여유가 있게, 그래서 건식 코아라는 제품을 4만원에 빌렸습니다. 이 제품으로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. 요거를 요렇게 뚫어버리면 막 이렇게 섞으니까 이렇게 기울여서 모서리만 먼저 이렇게 홈을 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집어넣으라고 거기 사장님이 알려주시더라고요. 참고하세요. 약간 이렇게 기울여서 여기 홈 보이시나요? 이렇게 홈을 먼저 파준 다음에 다 들어가 있는데 2cm, 요 벽이 20cm 정도 되나? 헐.
뭐가 있나 보다.
그러니까.
깐이 빵꾸 나서 글로 물이 셀 텐데 나중에.
그러니까 어떡하냐. 와.
성공했어. 어깨에 매만 한다. 한쪽이 올라갔어. 각도가 좀 안 맞는데?
이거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야. 밖에서 빗물 들어오면 안 되니까 이렇게 경사지게 해야 돼.
아, 와우. 먼지가 너무 많네.
완전히 힘든 작업이네. 다 없어져.
후드 위치를 이쪽에서 이쪽으로 옮겨서 이렇게.